혹시 삼성 Q 육십 C 사운드바의 매력에 빠져볼 준비가 되셨나요? 삼성전자 사운드바 블랙 삼 점 일 체인 HW Q 육십 C 케이알은 여러분의 홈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사운드바는 삼 점 일 채널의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마치 영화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특히 삼성의 독자적인 음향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어떤 장르의 음악이나 영화도 생생하고 풍부한 사운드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설치 또한 간편하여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삼성 Q 육십 C 사운드바는 택배로 안전하게 배송되며 집에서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사운드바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